늘 풍성하시며 저희들에게 은혜를 늘 부어주시는 전능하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와 찬송을 드리옵나이다. 이 시간 저희 제1남선교 회원들이 이 좋은 유원지 오이도에 와서 야외 월례 겸 친교를 할 수 있게 허락하시오니 감사드리옵나이다. 사정으로 참석지 못한 회원들이 있사오니 어디에 있든지 이 시간 기억하게 하시고 같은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저희들이 드리는 이 기도를 기쁘게 받아 주시옵고 하루를 즐겁고 복되게 지켜 주시옵기만을 간구하옵나이다. 하나님 아버지, 그러나 저희들은 아버지의 명령대로 말씀대로 살지 못하고 세상에 휩쓸려 살면서 육신의 욕망과 이기적인 생활로 주님의 말씀에 거역되는 많은 죄악에서 살아왔습니다. 이 시간 저희들이 회개하고 용서를 구하오니 살펴 용서해 주시옵기만을 바라고 원하옵나이다. 하나님 아버지, 제1남선교회 회원들이 주님의 분부를 지키기에 부족함 없게 이끌어 주시옵소서. 저희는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 하신 명령을 마음 깊이 간직하고 사명감에 불타는 뜨거운 믿음을 주시옵고 나아가서 주님의 기쁜 소식을 늘 전할 수 있게 하시고 주님의 일을 자신들의 일보다 더 소중하고 급한 것으로 여길 수 있는 귀한 믿음도 주시옵소서. 교회에서 최연장자들이오니 모든 성도들이 모범이 되게 해주시옵고 저희 제1남선교회를 이끌어 가시는 회장님 이하 임원들에게 힘을 주시고 축복하셔서 이 본회를 크게 발전시키는데 더욱 앞장서게 하시고.
일어나서 이렇게 잘라서 잘라서. 사진 찍으라니까 뭐 하는 거예요 지금? 왜 그렇게 겁을 내?
꺼내서 줘요.
아니요.
이런 걸 찍으라고, 이런 걸.
아이고 아파, 아이고 아파, 이 새끼야.
이 새끼야, 그냥.
아이고 아파.
<laughs>
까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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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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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자, 또 내놔.
해가지고 기가 막히게. 아이 좀 가져가요. 한 뭐. 아이 참. 올라와. 비 오니까 안 오는구나 이거. 아이고 아파.
또 해봐. 자, 자. 아, 던지지 말고.
올라와.
아, 됐어. 다 캐치했어. 한번 해요. 내 캐치하는 거 잡아줄게. 하나, 하나. 빨리. 자.
먹으라 먹어 먹어.
손 바짝 올려, 바짝 올려. 기다려. 기다려. 아, 넣어봐. 자. 더 한 번 던져. 자, 아직 봉투에 던져버려, 그냥. 다 던져, 그냥.
큰 놈이 그냥 몇 개씩 무네.
그러다. 자, 두 사람이 같이. 자, 두 사람 같이. 똑같이. 이리 가까이 와. 예, 민집사 가까이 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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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손 둘 벌려봐. 손 둘이. 쭉, 쭉 벌려. 쭉, 쭉. 오케이. 자, 또. 야! 자, 높이, 높이, 높이. 높이. 아씨. 자, 다시, 다시, 다시. 높이. 자, 야, 아이.
놓쳤다, 놓쳤다.
놓쳤어. 가만히 있어. 아, 그 다음. 아!
알잖아요. 나 한번 모르는데 뭘, 왜? 얘는 들어와요. 먼저
저.
여기서 한번
쓸만해, 쓸만해. 쓸만해.
이거 비창을 보라고.
야, 밑을 봐요, 밑을, 밑.
어휴, 어지럽다.
예, 밑에 보라고요. 밑을 보라고요.
어지러운데?
어?
어지러워. 자, 어지러워. 야.
아이고, 잠깐, 박장도 안 들었대요.
괜찮죠? 안 무섭죠?